저는 남편과 이혼한 뒤 딸 하나를 키우며 계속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해온 부동산 중개업이 순탄치 않아 제 사무실을 정리하고 지금은 다른 분 사무실에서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그 남자분의 성향이 너무 싫어서 너무 괴롭습니다. 잔인한 말도 스스럼 없이 하고 예의도 없고 저를 부하직원 대하듯 해요. 상대는 나를 비춰주는 거울이라 여기며 올라오는 감정을 분리해보려고 노력하는데 막상 또 얼굴을 보면 자꾸 경계의 벽을 쌓게 됩니다. 그렇다고 사무실을 그만두기도 쉽지 않습니다. 에너지가 너무 다른 사람이란 생각이 들고 옆에 스치기만 해도 소름이 돋을 정도로 싫을 때도 있습니다. 그만두는 게 나을지 아니면 나를 비춰주는 거울이라 생각하고 계속해야 할지 판단이 안 섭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성환입니다. 이 사연에 나오는 남자는 왜 남한테 함부로 잔인한 말을 하는 것일까요? 만일 이 남자가 어릴 때 잔인한 말을 들으면서 자라지 않았다면 남한테 잔인한 말을 하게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릴 때 잔인한 말을 들으면서 자랐기 때문에 나중에 커서 나도 남한테 잔인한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또 어릴 때 예의 바르지 못하게 행동하는 것을 보고 자랐기 때문에 나도 나중에 예의 바르지 않게 행동하게 됩니다. 또 어릴 때 존중을 받지 못하고 자랐기 때문에 나도 나중에 어른이 돼서 남을 존중하지 못하고 부하직원 대하듯이 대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남자는 어릴 때 잔인한 말을 듣고 자라고 또 예의 바르지 못한 대우를 받고 존중을 받지 못하는 대우를 받고 자라는 것이 좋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나 싫었을 것입니다. 너무나 싫었기 때문에 꾹꾹 억눌러 놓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꾹꾹 짓눌러 놓은, 억눌러 놓은 그 생각은, 무의식에 저장이 되어버린 그 생각은 바로 나와 한 덩어리가 되어버려서 내가 무의식에 억눌린 생각대로 말하고 행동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사연자는 왜 그런 남자를 만나게 됐을까요? 왜 그런 남자와 하나의 사무실 공간을 공유하면서 고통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을까요? 이 사연자는 남한테 잔인하게, 잔인하게 말한 것은 옳지 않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남한테 따뜻하고 부드럽게 말해야 된다라고 믿고 있죠.
이렇게 짝이 되는 생각 가운데 어느 한쪽 생각을 내가 단단하게 붙들고 있으면 그 짝이 되는 생각 가운데 반대편 생각을 붙들고 있는 사람이 반드시 내 눈앞에 나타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짝이 되는 생각은 서로 분리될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어느 한쪽 생각을 붙들고 있으면 다른 쪽 생각을 가진 사람이 가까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난 예의 바르게 행동해야 된다는 생각을 단단하게 붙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의 바르지 않게 행동하는 사람이 내 눈앞에 나타나는 것이죠. 또 나는 남을 존중해야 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반대편 생각을 가진 남을 존중하지 않고 남을 무시하는, 무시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내 눈앞에 가까이 나타나서 내가 붙들고 있는 생각을 보여주게 됩니다. 이처럼 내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가둬놓고 있고 붙잡아 놓고 있는 그 생각은 반드시 현실로 나타나서 내가 어떤 생각을 붙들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가둬놓고 있는지 보여주게 됩니다. 이 사례에서 이 사연자와 사연에 나오는 남자의 경우는 좀 다르죠. 이 사연자는 의식적으로 짝이 되는 한 쌍의 생각 가운데 어느 한쪽 생각을 단단히 붙들고 있어서 반대쪽 생각을 가진 사람이 내 눈앞에 나타나서 나를 고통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반면 이 사연에 나오는 남자의 경우에는 무의식적으로 내가 어떤 생각이 싫다고 억눌러놔서 내가 그 생각과 한 덩어리가 돼버려서 그 생각대로 내가 말하고 행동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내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어떤 생각을 흘러가지 못하게 가둬놓고 있으면 그 생각은 되풀이해서 내 눈앞에 현실로 나타나서 내가 가둬놓고 있는 생각이 무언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내가 모든 생각을 다 받아들여서 다 받아들이면 내 마음이 텅 비어버리죠. 텅 빈 마음이 될 때까지, 근원의 마음으로 돌아갈 때까지, 근원의 사랑으로 돌아갈 때까지 되풀이해서 내 눈앞에 현실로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